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정쌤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3월 동안 이제 저희 반 친구들이랑 1대1로 상담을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친구들이 이제 똑같은 고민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정말 많은 친구들이 갖고 있는 그 고민, 바로 벼락치기였습니다. 이 벼락치기를 좀 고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좀 이 습관을 고치고 싶은데 마음처럼 잘 안 된다. 어떻게 하면은 고칠 수 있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벼락치기를 하는 원인, 그리고 어떻게 하면 벼락치기를 줄일 수 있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나눠보려 합니다. 네, 이 벼락치기를 하는 친구들은 아마도 본인이 아, 나는 너무 게을러서 매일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 벼락치기를 하게 된다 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생각하고 나면 또 후회하고, 근데 또 미루고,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거예요. 선생님도 제가 벼락치기를 하는 이유를 잘 생각해 봤을 때 게을러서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미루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을 잘 분석해본 연구가 있는데요. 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사람들이 그냥 게을러서 그렇게 일을 차일피일 미루다가 벼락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상당수의 미루는 사람들이 이 좀 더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가졌기 때문이다 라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게 벼락치기를 하지 않으려면 어떤 과제를 수행함에 있어서 조금 조금씩 차근차근히 이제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데, 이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조금 하다 말고 또 조금 하다 말고 이런 상황 자체가 이제 좀 왠지 내 성에 안 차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하고 말고 조금 하고 말고 이러기보다는 그냥 한꺼번에 쫙 몰아가지고 나를 극한에 몰아넣어서 이걸 한꺼번에 처리를 하는, 그래야지만 내 성에 차는 그런 성향인 사람들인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내가 왜 미루고 있나, 그걸 좀 더 좋아하는 성향은 아닐까. 아마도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의 대다수가 그런 성향인 친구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나 너무 게을러서 그래 라고 자책을 하지 마시고요. 내가 오히려 이걸 좀 완벽하게 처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미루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벼락치기를 하는 게 고민이라고 했다는 건 벼락치기로 인해서 뭔가 실패를 했던 경험이 있거나 이 벼락치기가 나에게 좋지 않은 결과물을 가져다 줬다라는 경험이 분명히 있기 때문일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이제 그 벼락치기의 안 좋은 결과물은 이제 건강이죠.
이렇게 밤샘, 계속 밤새서 이렇게 뭔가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건강도 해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렇게 몰아서 하는 게 그렇게 효율적이지가 못하거든요. 사람이 뭐 하루 종일 24시간 동안 집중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벼락치기를 한다는 것이 그렇게 좋은 결과물을 내는 것도 아닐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벼락치기를 좀 고칠 수 있을까요? 우리 오늘 세 가지 한번 방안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안은 내가 하기 싫은 교과목을 먼저 앞순위에다가 배치하기입니다. 그 사람이 보통은 내가 잘하는 걸 해야 안도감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내가 잘하는 걸 계속하고 또 이거 풀어봤던 것도 풀고 그러면서 시간을 많이 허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하기 싫은 교과목 있죠. 하기 싫은 거는 항상 후순위로 밀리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가서 벼락치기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cheduling을 할 때 항상 가장 앞단에 이것을 해야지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시길 추천드립니다. 하기 싫은 거는 저도 이해하지만 그렇게 하려고 한번 노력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감시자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많은 친구들이 좀 뭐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의지력이 강해서 잘하는 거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할 텐데요. 사람은 근데 다 똑같아요. 다 하기 싫고 공부도 하기 싫고 놀고 싶고 또 자고 싶고 이런 본능 때문에 이게 계속해서 끈기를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그 의지를 계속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만드는 장치들이 필요합니다. 그 장치 중에 하나가 저는 감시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뭐 감시자가 뭐 여러분들이 하는 걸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감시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scheduling을 했을 거잖아요. 그럼 그 scheduling을 좀 더 잘 앞으로 이끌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인 거고요. 옆에 있는 짝꿍을 이용해도 좋고요. 아니면 뭐 온라인상에서 스터디 멤버를 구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랑 뭐 매일매일 체크하셔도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뭐 일주일 단위로 묶어서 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내가 내 계획을 성실하게 잘 이행을 해왔는지, 그리고 이행을 해왔다면 뭐 벌금제 같은 것을 이용해서 내가 잘 했으면 벌금을 안 내고 잘 못 지켰다면 벌금을 내고, 혹은 뭐 벌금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내 소중한 물건을 일단 걸어.
그런 다음에 내가 잘 수행했을 경우에만 그것을 다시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용한다면 여러분의 의지가 계속해서 좀 연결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자신만을 믿고 앞으로 가기에는 힘들기 때문에 제 옆에 있는 짝꿍을 이용해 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요. 매일매일의 메인 활동 정하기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 막 스케줄을 빡빡하게 채운 친구들도 있고 여유롭게 채워놓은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쨌든 하루에 한 과목만 배치를 해놓은 친구들은 없을 거예요. 여러 과목들을 이렇게 보려고 노력을 할 텐데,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정말 오늘은 이것만큼은 꼭 지키겠다라는 어떤 그 메인 활동을 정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그 매일매일의 그 스케줄을 잘 못 지킬 때가 솔직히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나 이것만큼은 꼭 지킬 거야 라는 거는 꼭 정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이제 지키는 활동을 정해놓고 좀 미뤄진 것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 미뤄진 것들을 주말에 한 타임, 오전 타임 혹은 오후 타임을 이렇게 크게 블럭으로 남겨두시고요. 그 시간에 평일에 하지 못했던 활동을 몰아서 하는 그런 활동을 한번 계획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주말 시간에 그냥 계속 낮잠 자고 계속 민둥민둥 하다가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평일에 하지 못했던 활동을 몰아서 해보는 그런 계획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말에 하루 한 반나절 정도는요, 평일에 내가 이렇게 몰아치면서 공부하느라 하지 못했던 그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런 활동들을 하는 시간을 꼭 배치를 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선생님도 그 임용고시 준비를 할 때요, 공부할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평일에 내가 보지 못했던 영화, 혹은 내가 하지 못했던 게임, 혹은 또 하지 못했던 드라마 몰아보기, 이런 것들을 항상 이게 주말에 배치를 해서 제가 숨 쉴 수 있는 그런 구멍을 만들어 놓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주말까지 몰아서 다 계속 공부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숨 쉴 틈이 있어야지 또 삶의 활력이 생기고 공부의 동력도 생기니까요. 여러분도 꼭 주말 한 반나절 정도는 여러분의 온전한 즐거운 시간을 확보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중간고사 준비하느라 다들 많이 힘들고 지친 순간들이 있을 텐데, 이 벼락치기, 저한테 계속 화학 벼락치기 해도 되냐고 물어보지만 여러분 안 됩니다. 지금부터 빨리 차근차근 조금 조금씩 쌓아가는 시간 만들어 주시고요. 좋은 결과 나올 수 있기를 저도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